자, 오늘은 점화식을 a b형 많이 좀 어려워했던 건데 아주 간단하게 풀어낼 수 있는 저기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어져 있는 수열, 수열 에이엔 플러스 일은 피에이엔 플러스 Q, 어, P와 Q 대신 이 P는 일이 되면 안 되고 Q가 영이라면 분명히 이건 등비 수열일 거고, 그 다음에 P가 일이라면 이건 등차 수열이 될 거라는 건데, P가 일이 아니라면 어, 어, 이렇게 된다고 했었죠. 이거, 이거 등비 수열이 강하다. 이거 얘는 함수로 따지면 y는, y는 ax 플러스 b인데, 우리가 이 함수 b가 영이 영이라면 일차 함수냐 원점을 지나가면 일차 함수인데 플러스 b를 해봐야 평행이동한 것밖에 안 된다. 기울기는 그대로 보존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q가 영이라고 선, 영이라고 했을 때 등비 수열인데 q가 영이 아닌 어떤 상수가 붙어도 이 등비 수열은 유지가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대로 공비는, 공비는 P가 된다. 공비는 P가 유지가 된다. 그랬을 때 이걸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될 거다. 에이엔이라고 하는 수열은 A 곱하기 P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B의 형태를 띌 것이다. 그래서 여기는 A 값과 여기는 B 값만 알게 된다면 이 수열의 일반항은 그대로 찾아낼 수 있다라는 어, 어떤 좀 방법이 기존에 나와 있는 여기 책의 해설이 정서책이나 기존에 나와 있는 책에 없는 그런 풀이법이니까 익히면 상당히 아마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앞으로 계속 그 업로드를 시킬 거니까 어, 공부하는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거 예제, 예제 문제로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나와 있을 때 공비는, 공비는 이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이가 여기는, 여기는 일이라고 하는 건 공비에 영향을 주지는 못할 거니까, 그래서 어, 추정을 했을 때 에이원이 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엔은, 에이엔은 공비 이인데 앞에 a를 붙여주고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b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에이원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이투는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에이투 값이 삼이라는 게 나오죠. 자, 에이원이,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투 값이 삼이 나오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낸다는 거거든요. 일을 집어넣게. 그러면 일은 A 플러스 B가 되겠지. 이게 A에다가 저기 N에다가 일을 집어넣었잖아요. N, 에이원이 일이니까 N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이게 에이원이 일이 되겠고, 일 집어넣으면 이의 영제곱이니까 일이 되고, 그래서 이제 A가 남고 이제 B는 그대로 내려온다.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삼이 되고, 일을 집어넣어버리면 여기 이의 일 제곱이니까 이가 보존이 되고 A 플러스 B가 된다. 이랬을 때 그걸 빼버리면, 빼버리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A가 돼서, 그래서 A는 이가 되고, A가 이가 되니까 B는 어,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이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 어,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 에이엔이라고 하는 일반항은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점화식을 이용해서 일반항을 손쉽게 구해낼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설명을 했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여기에 A값과 B값만 구해내면 당연히 문제를 풀어버릴 수, 어, 손쉽게 풀어버릴 수 있다. 연립방정식으로. 어, 이런 내용이었다고요. 이런 내용. 이, 이걸 익히게 되면 여러 가지의 점화식의 문제를 아주 손쉽게 풀어낼 수 있다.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나중에 이 Q가 어떤, 어떤 수, 저기 수열이 변화, 수, 수가 변하면서 여기도 변하는 형태를 이제 좀 이따 이제 저기 업로드 시킬 건데, 여기가 변하는 것도 어떻게 변하지 않게 만들어내는가. 이것이 지수식으로 주어질 때도 있고, 이것이 다항식으로 주어질 때도 있고, 어, 그때 제가 지수식으로 주어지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항식으로 주어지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다음 영상에서 더 업로드 시키도록 할게요. 이걸 익히게 되면 진짜 너무 많은 점화식 문제가 손쉽게 해결이 된다라는 거. 어? 요거, 요런 걸 우리 저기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에이비형이라 한다. 에이비형. 에이비형이라 이제 이름 붙이자. 우리가 점화식 문제를 풀 때, 어, 우리 에이비형으로 풀어내자. 이런 형태가 주어지게 되면 이런 얘기를 수업 시간에 했었던, 어, 기억이 나는데 좀 익힐 수 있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인데 이렇게 나와요. 피에이엔 플러스 이 플러스 큐에이엔 플러스 알에이엔은 영이라는 이, 어, 어떤 저기 방정식의 형태죠. 이거 원래 이거 풀 때 이거 방정식으로 어, 풀어내고, 그 다음에 피큐알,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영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피큐알은 영이 아닌, 아닌 경우, 그러니까 더했을 때는 영이 되는데 어느 것 하나도 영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 정리하게 되면 여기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영이라는 걸 이용해서 Q라는 것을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로 정리할 수 있고, 여기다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대입을 해주게 되면 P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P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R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R 에이엔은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항이 두 개니까 여기에 an 플러스 여기 분배가 되잖아요. Q 대신에 들어가서 여기랑 an 플러스 이랑 곱하기가 되니까 마이너스 pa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여기에도 분배가 되니까 마이너스 ran 플러스 일, 여기 이렇게 어, 여기가 이제 변형이 된 거죠. 여기가. 그 다음 얘는 얘랑 짝을 이루고 P로 묶어주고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 괄호 닫고는 이항합니다. R 괄호치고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마이너스 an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은 P분의 R 괄호치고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 이렇게 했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걸 하나의 하나의 수로 보고 이것도 하나의 수로 보자면 여기가 공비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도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냐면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A 곱하기 P분의 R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공비 역할을 하는 거, 그 다음에 플러스 B라고 쓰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a b형으로 풀린다. 이런 유형의 문제도 a b형으로 풀린다. 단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영이 되는 경우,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영이 아닌데, 아니게 되는 경우는 어, 다음번 시간이 되면 다음번 영상에서 또 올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어, 피큐알이 영이 아닌 경우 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했을 때 아, 이거 에이비형이구나. 아, 이렇게 풀어버리기가 아주 손쉽게 또 이 점화식도 손쉽게 풀려버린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유형을 익히게 된다면 아주 많은 점화식의 문제가 손쉽게 풀려버릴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해요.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이 있는 문제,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투가 삼이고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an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에이엔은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했을 때 P는 일이 되는 것이고 Q는 삼이 되는 것이고 R은 이가 되는 것이니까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를 해버리면 영이 된다는 거죠. 어느 것 하나라도 영이 되지 않고. 이랬을 때 이랬을 때 반드시 우리가 여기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저기 정리하지 않고 이걸 봤을 때 우리가 공비가 P분의 R이라고 했던 거는 이거 최 저기 P분의 R이 된다는 거, 이게 공비가 된다는 얘기죠. 여기 일이 있으니까 일분의 이가 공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풀어보면 에이엔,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A 곱하기 여기 A 있죠. A 공비는 일분의 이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고 플러스 B 이렇게 점화식을 정리할 수가 있는데 친절하게 여기서는 에이원 값과 에이투 값이 다 주어져 있네요. 그러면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에이원이니까 일이 되겠고 여기 일 집어넣으니까 이의 영 제곱이어서 여기 일이 돼버리고 A 플러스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 삼이니까 삼은 여기 이 집어넣으니까 이의 일 제곱해서 이가 고정이 되고요. 플러스 B가 되고 이거를 마이너스를 해버리게 되면 연립해버리게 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A가 돼서 A는 이가 되고 A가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더라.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그래서 에이엔은 바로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화식을 유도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유도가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을 익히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다음번 영상에서는 요거에 아까도 얘기, 얘기했다시피 요게 변하는 형태, 요게 변하는 형태 몇 가지 유형에 대해서 어 저기 풀이를 하는데 다 전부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의 a b형으로 어, 변형을 시켜서 그다음 변하지 않는 것과 변하는 것을 구분하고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올리도록 어, 하도록 할게요. 이걸 일단은 익혀, 익히고 이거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변형형을 어, 공부하도록 할게요. 예, Q가 변화되는 그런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